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28일 월요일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대법원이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을 왜 이렇게 서두를까요? 그리고 형사재판연구관 10명을 투입했다고 하더니 또 헌법재판관 10명까지, 재판관이 아니라 헌법재판연구관까지 추가로 10명까지 투입했습니다. 왜 이렇게 적극적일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서두를까요? 여기에 우리 속고 또 속는 보수우파들은 또다시 기대를 걸어봅니다. 뭔가 법리적이고 공정하고 제대로 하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서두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어떻게 이재명을 국민들한테 비난을 덜 받으면서 도와줄까? 그 방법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헌법 68조 2항에 따르면 대통령이 궐이거나 사망이거나 탄핵될 때 혹은 판결 등의 사유로 대통령이 그 자리에 없을 때는 60일 이내에 대통령 재선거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절차에 따라 지금 선거를 각 민주당 국힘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으로서는 어제 87%에 달하는, 이건 뭐 거의 북한 김정은 수준입니다. 단일 후보로, 뭐 다른 후보가 있다 손치더라도 단일 후보나 실질적으로 단일 후보입니다. 독주 체제를 이미 완성했습니다. 선거를 하나 마나한 기분입니다. 결론은 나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5월 11일까지 후보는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 후보 등록에 있어서 이재명에게 하나의 목에 가시가 있습니다. 사법적 리스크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공직선거법이에요. 뭐 대장동, 백현동, 뭐 카드 문제, 에? 위증교사 혐의, 다 여러 가지 죄가, 엄청난 죄가 있지만, 대북 송금 여러 가지 죄가 있지만 이 선거에 있어서는 가장 치명적인 게 바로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그 공직선거법은 정치 생명을 자르느냐 이어갈 수 있느냐에 대해 가장 치명적인 독소조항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5월 11일 이전까지 이 공직선거법에 대한 이재명의 위치를, 좌표를 찍어주지 않으면은 후보 등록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재명이 제대로 된 후보로서 후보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절차를 지금 밟고 있는 겁니다. 그 이상 그 이하가 아니에요. 그 대법원이 어떤 방법으로 이재명을 도와줄까 이걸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옵션은 네 가지예요. 하나는 상고기각, 무죄라는 거죠. 2심에서 한 거와 똑같이 무죄로 가겠다. 두 번째로는 파기환송입니다. 고법에서 다시 재판해라. 당신네들이 무죄로 올린 거 이거 안 되니까 환송시킬 테니까 다시 재판해라. 이 다시 재판하라는 데 대해서는 공판 절차가 정지되는 경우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재판을 하되 고등법원이 파기환송돼 가지고 재판을 하되 고법에서 재판 과정에서 관련된 자료 검토 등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다면은 6월 3일 대선 날까지도 판결이 안 나와요. 판결이 안 나오면은 판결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 6월 3일 당선된다. 그럼 재판 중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재판을 질질 끌기 작전 자체가 공판 절차 정지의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재판이 중단되면은 헌법 84조를 적용을 해서 대통령은 내란죄, 외환죄 외에는 소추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소송당해 재판이 계속되는 일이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된 이재명을 헌법재판소가 과연 이 건을 가지고 이 공직선거법을 가지고 계속 재판할 수 있을까요? 말로는 하는 것처럼 하지만 5년 끌 수 있습니다. 혹은 5년 동안 재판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임기 끝나고 난 뒤에 재판이 재개되는 거죠. 그건 날개 달아주는 거 아닙니까? 물론 6월 3일 낙선되면은 재판은 당연히 재개되는 겁니다. 근데 당선되면은 재판 중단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파기환송되더라도 6월 3일 전까지 답이 나오는 경우와 6월 3일 이후에 답이 나오는 거. 6월 3일 전까지 나오면은 이건 뭐 당연히 무죄로 내주겠죠.
6월 3일 이후로 나온다면 재판을 중단하겠죠. 그 다음에 다른 옵션이 뭡니까? 파기자판이에요. 이 우리 보수 우파들 그리고 보수 우파의 법률가들 국회의원까지 나서서 파기자판 가능성에 기대를 거는데 대법원에서 파기자판이라는 건 말 그대로 고법에 선고한 것을 파기하고 대법원이 스스로 판결을 내리는 겁니다. 대법원에서 고법으로 보내지 않고 직접 재판하는 거예요. 이때까지 한 적이 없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대법원, 조희대를 비롯한 대법원 대법관들이 용기를 내서 설설이 벌한 이재명에게 대들면서까지 파기자판을 해서 유죄로 선고를 해준다? 그 가능성 0%죠. 그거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두르는 이유는 5월 11일 이재명이 후보 등록하는 데에 장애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재판관들이 총출동해서 그게 뭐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사법부의 정의를 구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형사재판연구관, 헌법재판연구관 다 모여라 20명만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해보자 하는 쇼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상고 기각이 되든 파기 환송이 되든 파기 자판, 이건 가능성 아예 해본 적이 없어요. 이건 할 옵션에 들어가지도 않고 공판 절차 정지를 하든 이재명이 5월 11일 후보 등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도록 해줄 것이며 후보 등록하고 난 뒤에 6월 3일 당선되고 난 뒤에도 임기기간 동안 재판을 받을 가능성 없도록 해주는, 없도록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헌법 84조에 의하면은 이미 시작한 재판은 내란죄 외환죄가 아니더라도 재판이 계속돼야 된다 하지만 이재명은 아니야. 그건 말이 안 돼. 내가 대통령 되면 그 다음부터 모든 재판은 올스톱이야 하는데 대법원 판사들이 나서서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택도 없는 얘기. 삼권분립의 원칙에 의해서 사법부는 독립적입니다. 당신은 행정부의 수반, 대통령이고 행정부의 수반이지만 법을 어겼으니 우린 계속하겠습니다. 그럴 재판관이 있다고 기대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럴 재판관이 있다면 대통령 탄핵 인용 8대 0이 나올 수도 없었습니다. 그 헌재가 이재명에게 무릎을 꿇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그게 치욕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재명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모습으로 국민들 눈에는 보이는 겁니다.
치졸하고 부끄러운 형사입니다. 근데 대법원은 달라. 뭐 많은 분들이 자꾸 분석하면서 하는 얘기가 논리적으로 법적으로 하는 얘기는 헌법재판관은 국회에서 3명, 대법원장이 3명, 응? 대통령이 3명, 이러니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각각 갈라서 그리고 지역도 어느 정도 안배해서 하니까 이건 정치적인 집합체다. 법리적인 판단을 하는 데가 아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다르다 하는데 논리적으로 법리적으로 대법원은 다를지 몰라도 실체적으로는 지금 흘러가는 꼴을 보면은 헌법재판관이나 대법원이나 글쎄요, 큰 차이가 있을까요? 여기에 우리 눈을 확 뜨게 하는 것은 파기자판을 하면서 5월 11일 전에 이재명을 유죄로 판결을 해주는 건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로또 당첨되는 확률보다 낮고 상고기각 무죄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파기환송시켜서 공판 절차를 정지시키는 거로 갈 가능성이 거의 99.9%입니다. 그러니까 박지원이 나서가지고 이미 촐싹거리면서 얘기하는데 그게 그냥 헛소리로 허풍 떠는 게 아닙니다. 애드벌룬 띄우는 게 아니에요. 애드벌룬을 띄우는 게 아니라 preemptive strike, 선제 타격입니다. 우리 이렇게 할 테니까 붕어 개구리 개나 다름없는 보수 국민 우파들 입 닫고 있어. 결론은 이미 이렇게 나서 너들 뻗쳐봐야 대통령 뭐 탄핵당하면 나라를 뒤집겠다 하더니 가루로 만들겠다 하더니 일주일도 안 돼가 다 흩어졌잖아. 우리 너 전혀 겁 안 내고 있어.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아들었지? 내가 미리 알려주는 뉴스야. 거의 근접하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뭐 이럴 때마다 조희대 발칵 대법원 대노, 이거는 우리가 그냥 갖다 붙이는 썸네일이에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굴리는 희망회로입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대법원들의 옹호를 받으면서, 법적인 옹호를 받으면서 이재명은 후보 등록을 하고 대선에 임할 겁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사법부의 현재의 주소입니다. 그래서 손학규 전 대표가 한 이유가 사법부는 이미 이재명에게 넘어갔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것을 제대로 보고 인정하는 것이 현실적인 시각입니다. 아침부터 김 빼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재수없게 하려고 하루를 망치게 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현실은 현실다운, 현실은 현실적으로 봐야 그게 현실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송영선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